네, 현재 인구 백만이 넘는 거대 도시는 전국에 열 곳이 있는데요. 어, 인구가 백만 명을 넘으면 대도시 특례를 적용받아서 행정적, 재정적 지원과 함께 준광역시로 위상이 한 단계 격상됩니다. 하지만 일자리 없는 서울의 베드타운이다. 이런 한계는 여전히 극복해야 되는 과제이기도 합니다.
네, 이 시간 최성 고양시장 모시고요. 인구 백만을 맞이한 고양시의 미래 그리고 고양시가 안고 있는 문제점과 개선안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먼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 민선 어, 오 기에 이어서 이제 육 기 출범한 지 그러니까 칠월이니까 지금 반년 조금 예, 넘었네요.
그렇습니다. 네.
뭐 소회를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뭐 저, 저에게는 특별합니다.
어떻습니까? 예.
왜냐하면 어, 전국적으로 세월호 참사라는 그런 아픔도 있었고, 또 우리 고양시에는 고양터미널 화재 사건도 있었고, 또 선거 직전에 어, 그런 이 과정에서 저희 또 아버님께서 돌아가셔서
네.
아, 예.
거의 선거를 치르지 못하다시피 했는데,
아, 예.
음.
다시 우리 백만 시민께서 어, 이 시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어떤 무한 책임감, 또 안전에 대한 소중함, 뭐 이런 부분들을 어, 각별히 느끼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입고 오셨는데요.
예.
시장님 하면은 이렇게 주황색 자켓 그리고 초록색 소형차 그 이미지가 떠오르거든요.
네. 네.
고집하시는 <laughs> 이유가 궁금해요.
네. 어, 주황색 이 점퍼는 저에게 있어서 점퍼는 열정의 상징이고요.
네. 아.
예, 항상 열정적으로 시민 속으로 뛰어가겠다는 그런 마음이고, 또 소형 프라이드는 제가 국회의원 시절에도 어, 중고차를 탔던 것처럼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들과 거부감 없이 격의 없이 좀 낮은 자세로 어, 시민께 다가서고자 하는 뭐 저와의 작은 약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시장님 오신다고 해서 제가 인터넷에 사실 검색을 좀 해봤어요. 그랬더니 연관 검색어에 울보시장이라고
네, 네. 네.
예, 예.
뜨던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맞아요.
네, 원래 제가 좀 눈물이 좀 많고요.
네.
항상 웃고는 있지만 뭐 조그만 드라마만 봐도 제가 좀 울고, 또 이제 시장을 해보니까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나 국회의원 할 때는 느끼지 못했던 이렇게 항상 웃고 있는 시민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여러 가지 슬픔과 좌절, 분노들이 있다는 걸 많이 느끼고요.
음. 예.
오늘도 어떤 민원인을 만났는데 정말 우울증 약을 복용하면서 정말로 어떻든 그 극심한 그런 고통 속에 있는 주민과 함께
아.
네.
좀 울컥하는 마음을 안고 왔는데, 중요한 건 이제 이 목민관이라는 것이 시장이라는 길이 어 정말 울고 있는 시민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시정을 펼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좀 한번 책을 냈는데 어 출판사에서 덜컥 울보 시장이라는 책을 지어놔가지고 별명이 그렇게 돼서 좀 머쓱합니다.
예. 음. 원래 뭐 책 제목을 다른 걸 생각하셨던 거예요?
<laughs>
아니면 뭐 예.
이제 저는 좀 더 멋진 걸 생각을 했는데 출판사에서는 울보시장이라는 것이 당신의 이 뭐 실체에 가장 접근하는 것 같다.
네.
또 뭐 시정 펼치면서 축사를 하거나 인사말을 하거나 하면서 많이 아무튼 뭐 이제 울고 그래서 뭐 나쁘지는
예.
네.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을미년 새해가 됐는데요. 올해 시정 방침을 좀 여쭤봐야 되겠는데요.
네.
네.
이제 조금 전 잘 소개시켜 주신 것처럼 고양시가 대한민국의 열 번째 가는 백만 도시가 됐고요.
예.
또 작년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일 위 도시라는 분에 넘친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 백만 도시에 걸맞는 일자리 창출을 해내기 위해서 어, 덕양구의 자동차 클러스터가 대규모 이제 본격적인 출범을 하게 되고요. 또 킨텍스를 중심으로 하는 이제 마이스 복합단지로 해서 정말 백만 도시에 걸맞는 비약적인 발전을 모색하고자 하는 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역시 어, 가장 살기 좋은 도시에 걸맞는 교육, 주거 환경, 주민자치 이런 부분이 저희 고양시가 전국에서 다 일 위를 이렇게
예.
네.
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더 내실화시키는 대한민국 최고의 행복도시, 그게 이천십오 년 저희들의 시정의 목표입니다.
예.
네, 또 고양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또 어떤 계획 갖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네, 지금 뭐 연일 어, 의정부의 화재 사건 등등 정말 뉴스를 보기가 겁날 정도로 안전사고가 발생하는데요.
예, 안타까운 사건 사고가 많죠.
예.
저희들도 터미널 화재 사건을 경험했기 때문에 예방에서부터 또 상황이 발생했을 때의 긴급적인 위기관리 매뉴얼, 사후 대처까지 해서 어, 씨씨티비에 대한 통합적 관제센터, 또 사이버 재난안전 시스템 등등을 해서 좀 종합적인 안전의 대책과 교육을 어, 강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또 뭐 우리 국민들 또 고양 시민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새해 들면 또 일자리 창출 이런 문제가 계속해서 거론이 또 되거든요.
네. 네.
어떤 대책을 좀 갖고 계십니까?
네.
고양시 입장에서.
아까 이렇게 사회자께서 이제 소개시켜 주실 때 어, 서울의 베드타운이었던 고양시 한계라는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이제 좀 과거 이야기고요.
예. 예.
최근에는 어, 우리 고양시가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의 전국 일 위 도시가 될 만큼 어, 킨텍스를 중심으로 하는 마이스 복합산업, 또 각종 방송사, 또 원마운트, 호수공원, 꽃박람회 등등 해서 어, 이 관광객과 또 신한류 문화예술의 거점 도시가 돼가지고 뭐 일자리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예. 네.
그래서 저희들은 어떻든 이 찾아가는 어떤 이런 그 음악회를 통해서 골목 경제도 활성화시키고 음.
네.
궁극적으로는 역시 이 자동차 클러스터와 킨텍스를 연결하는 새로운 백만 도시에 걸맞는 일자리, 일자리 프로젝트를 지금 아주 내실 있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네, 또 시장님께서는 항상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보호해야 되는 이런 복지와 관련된 부분에도 큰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복지 정책과 관련해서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어, 뭐 개인적으로 또 저희 작은 누님이 청각 장애인이시기도 하고요.
아, 예.
그래서 누구보다도 장애인들의 아픔을 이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해서는 예산 못지않게 서로 좀 나누고 더불어 사는 공동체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전국에서 최초로 복지나눔 일촌맺기라고 해서 어, 재능과 다양한 어떤 이런 그 기부 문화를 확산시켜 나가고 있고요. 예산만 해도 전체 예산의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약 오천억에 가까운 예산을 복지 예산에 투입해서 좀 맞춤형 복지 정책에 아무튼 나름대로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이 복지 문제 얘기하면 그 뒤따르는 게 항상 그 예산에 대한 문제거든요. 거의
네.
네.
대부분의 지자체가 뭐 돈이 없다, 뭐 배고프다 이런 얘기
그렇죠.
네.
많이 하는데 글쎄 예산은 어떻게 준비를 하실 계획입니까?
네, 저희들 제가 시장에 이제 처음 됐을 때 지금으로부터 사 년 육 개월 전만 해도 고양시 실질 부채가 육천억 가까웠고 가용 예산이 없었는데 킨텍스 이 지원시설 부지가 있는데 열심히 매각해서 약 삼천억 넘게 매각을 해서요.
네.
이제는 이 부채가 한 이천오백억 정도로 줄어들었고
네.
네.
수천억 들어야 되는 시청사 짓지 않고 십억만 들여서 리모델링 해가지고 아주 멋진 갤러리로 어, 전환시켰습니다. 아무튼 아주 꼼꼼히 어, 알뜰하게 살림을 챙기고 있습니다.
예.
어, 전국에서 최초의 부채 제로도시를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네. 아. 네, 또 교통 편의를 위해서도 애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니까 지난해 GTX 고양 노선 개통 확정이 돼서 고양 시민들이 많이 반긴 걸로 알고
음.
네, 네.
있고 또 신분당선 연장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어떻게 지금 추진이 되고 있는지 좀 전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어, 이 GTX는 고양시만이 아니고 수도권에 대단히 중요한 이 교통망인데
예.
네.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또 결심해가지고 조기 착공을 예, 예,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신분당선의 연장도 우리 시민들이 서명도 하고 해서 지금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과 또 국토교통부하고 협의해서 GTX와 또 신분당선을 연결시키고 대곡 또 소사 복선 전철하고 연결하면 어, 수도권의 어떤 이런 그 출퇴근난 해소에
예.
네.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고향 하면 어, 대부분의 이제 타지에 계신 분들도 이런 얘기 하잖아요. 꽃 박람회를 가봤는데 참 좋더라.
네, 네.
요즘은 어떻게 또, 요즘 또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뭐, 무리, 지금 어, 삼 년에 한 번씩 하던 국제꽃박람회를 좀 무모할 정도로 매년 제가 시장이 된 다음에 바꿨는데, 어, 삼, 사 년 동안 약 일억 불에 해당되는 수출 계약을 이룩했고요.
예.
어, 유료 관람객만 약 육십만 명이 넘는, 그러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꽃박람회가 됐습니다.
예.
어, 금년에는 어, 꽃과 평화, 어, 그리고 신한류의 합창이라는 주제로 광복 칠십 주년이고 또 분단 칠십 주년이고 저희 고양시는 또 평화통일 특별시 원년 선언을 한 만큼 꽃과 평화 그리고 또, 어, 신한류의 어떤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아주 멋진 감동적인 이 꽃박람회를 준비했습니다.
예. 예.
두 분도 꼭
네. 네.
네.
예, 사월에 함께 방문해 주십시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약속을 좀 해서 가보도록 하고요.
<laughs> 예.
네, 초대하겠습니다.
앞서서도 신한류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많은 도시들이.
네.
특히 고양시가 이 부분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떤 비전을 갖고 계신지.
네, 뭐 신한류의 메카라는 부분은 다른 도시는 경쟁을 하지만 이제는 경쟁하기 어려울 만큼 저희들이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했다고 보고요. 어, 이미 존재하고 있는 한류월드를 중심으로 해서 케이팝 공연장을 포함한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어, 진행 중이고, 또 방송사와 연계된, 어, 또 킨텍스와 연계된 여러 가지 마이스 복합단지의 추진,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영화, 드라마 뭐 이런 어, 이 촬영의 로케이션의 천국일 만큼 고양시에서 찍지 않고 백만 돌파가 어려울 만큼 좀 안 믿으시는 분위기인데 실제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에, 뭐 신한류 어, 문화예술 영화의 메카라고 자부합니다.
네, 말씀을 계속 들어보니까 뭐 시민제일주의를 표방하시는 것 같고 또 부채 없는 도시를 만들겠다 말씀해 주셨는데 어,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연일 사고가 뭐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안전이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 시민들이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마음속으로 어, 울고 있고 통곡하고 있다고 봅니다. 저희 백만 고양시는 대한민국에서 열 번째 가는 양적인 백만에 안주하지 않고 시민들의 안전, 행복, 슬픔을 웃음으로 바꿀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행복도시를 위해서 어떤 시장으로서 더욱더 겸손하게
네.
예.
열정적으로 일하겠습니다.
네.
네. 올해도 고양시의 큰 발전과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최성 고양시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